이 시대 최고의 씨에프 스타 어, 이나영 씨입니다. 아, 만나보고 싶었어요.
네, 거의 외모는 좀 잘생기면 좀 부담스럽기 때문에.
아,
심약한 현대인의 담력 증진을 위해 공포체험 돌아보지마 탄생. 천구백구십팔 신개념의 공포 버라이어티쇼로 확고한 자리매김을 하며 돌아보지마 이 탄생. 그리고 천구백구십구 공포체험을 갈망하는 뜨거운 성원 속에 또다시 부활했다. 공포 데이트 구십구 돌아보지 마.
우와.
제가 원래는 굉장히 남자답거든요.
재도전입니다.
얼마큼 터프한 면을 갖고 있는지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laughs>
그걸 걱정을 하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그걸 증명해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보이시죠, 여러분? 이 아름다운 여성분이 오늘 저랑 공포
네.
누구시죠?
데이트를 하실 오늘 주인공입니다.
제가 누굴 것 같습니까?
어? 키가 크고 목소리를 들어봤는데 청이 익은 그런 분인데 김현정 씨 목소리.
이나영 씨죠?
네.
네.
네, 바로 이 시대 최고의 씨에프 스타 어, 이나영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만나보고 싶었어요. <laughs> 평소에 그 귀신은 어떻게 생각하고 계세요?
네. 아, 제가 딴 거는 다 안 무서워하는데 귀신만은 정말 제일 자신이 없는 부분이에요, 저한테는.
귀신을 믿으세요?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네.
이게 뭔지 아세요?
음.
서로 이게 마음에 든다 그러면은 이 제가 가져온 선물을 드리는 거예요.
아, 예.
아, 귀엽네요.
하나, 둘, 셋, 출발!
왠지 무서워, 여기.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보호해드릴 테니까.
보호해, 보호해준대요, 임창정 씨가.
데뷔는 언제 하셨어요?
<laughs> 두고 보겠습니다.
보, 보호해준다 그랬죠, 지금?
저 작년 삼월에 했어요. 음, 처음에는 음, 패션 카탈로그 처음에 찍었어요.
어,
제일 처음에 한 게.
예.
그거 찍다가 그냥 연기 수업을 받다가
아, 떨려라.
예.
운이 좋게 씨에프는 찍게 된 거예요. 그네 한번 타볼까요?
어, 그네를,
진짜 오랜만에 타본다.
네.
그네 타는 거 좋아하시, 좋아하세요?
자, 그네.
저요? 그네 좋아하죠.
네. 자, 이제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안 그런데.
아직까지.
아,
어, 왠지 무서워.
왠지 무서워.
괜찮아요. 그 귀신 놀이를 하잖아요. 지금 같은 경우는.
응.
그리고 어떤 뭐 귀신을 상대로 해서 그냥 이렇게 체험을 해보고 막 그러잖아요.
아, 그만.
그래서 자기를 갖고 노는 그 우리를
어.
어.
<laughs> 그 얘기를 어디서 들었어요.
근데 저도 그 얘기는 많이 들었어요.
음.
<laughs> 와. 어, 그래도 창정 씨가 이번 주에는 좀 보호를 하는 것 같아요. 네.
되게 오래됐나 봐요,
보호였어요? 잡고
<laughs>
학교가.
늘어진 거예요? 어떻게 된 거예요?
되게 오래된 것 같죠?
운동장에 잔대요, 다.
예.
아.
폐교군요.
자기가 아니라
네.
어.
잡초예요.
아, 뭐, 따지시고.
달리기 잘해요?
저 유일하게 하는 게 달리기예요. 백 미터, 백 미터에 한 십육 초?
백 미터, 백 미터.
와.
진짜로요?
어, 보통 여자도 십육 초면 많이 뛰어요.
음. 달리기 한번 해볼까요?
어, 전 이십 초인데? <laughs>
그러니까 어떻게?
옛날 운동회 때 생각하면서 자, 시작!
오. 오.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잘 뛰네요.
저요? 종이 있어요.
종이요? 종은 왜?
이것도 뭐 무서운 거 아니야? 이거 꼭 치고 들어가야 돼요. 엄마! 엄마! 아, 깜짝이야.
그렇죠. 겁에 질려 있는데.
나 학교 안 들어갈래.
네.
아, 지금 그러면 지금 그러면 나를 못 믿는다.
알았어요. 알았어요.
지금 저, 저 저번 주에 제 실추된 명예를 다시 회복해야 된단 말이에요.
네, 그래요. 이거는 노래 부르라고 있는 거예요.
교정이 땡땡땡 어서
어?
어, 교실 안으로 한번 들어가.
학교에 들어왔어요.
나영 씨, <clears throat> 남자친구 있어요? 확실해요? 방송이라고 거짓말 시키는 거 아니죠?
성인 식구 혼자 지내.
진짜요? 음. 저 어때요?
오빠, 오빠 먼저
지금 저런 상황에서 참 임장준 씨.
어, 이거는요, 아무것도 없어요.
으아.
어? 엄마!
<laughs> 이거는 어,
뭔가 튀어나올 것 같아.
뭐, 뭐 먼저, 뭐 먼저 하는 거지? 앉아요.
아. 왠지 그 영화 여고괴담이 생각이
원래 겁이 많아요.
왜?
나요.
네, 여고괴담이죠.
아, 그러니까 기분은 하나도 안 무서워요.
아.
놀라는 걸 싫어하는구나.
놀라는 거랑 귀신을 정말 무서워해요. 엄마.
어머, 뭐, 뭐. 아.
이리 와요.
여기서 풍금 치면 더, 더 무서울 것 같아.
풍금.
어, 진짜 무섭네요.
어, 거미줄.
저 풍금 소리가 은근히 무서워요.
그죠? 네.
근데 이게 나오네요,
폐교에서 울려 퍼지는
네.
소리가.
거미줄이 잔뜩 낀 풍금 소리.
<laughs>
이야.
뭐야? 우와. 아, 진짜 무서워. <laughs> 와. 와, 방금 그, 그, 그 귀신 얼굴 진짜 무서웠어요. 아.
어.
야, 그렇게 무서울 줄 알았어.
아.
오빠도 겁이 많아요?
음.
음. <laughs> 너무 놀랬어요, 임창정 씨가.
오빠 그림 잘 그려요? 저 그림, 저는 예술적으로는 별론 것 같아요. 그림도 못 그리고. 저 그려보세요.
나영 씨요? 아, 나 그림 잘 그린단 말이에요. 옛날에 막 무슨 포스터 대회 같은 거 나가고 그러면.
정말요? 난 꼭 언니한테 부탁했는데.
어머.
엄마! 이게 뭐야? 어, 이 불이 어떻게 났을까?
이게 뭐야? 출출하세요?
응.
저녁 먹었어요?
저요?
네.
아, 학교 다닐 때 생각나네요, 그죠?
와, 무섭다.
네, 오랜만에 보는 도시락이에요.
네. 자, 도시락.
아, 삐걱삐걱 소리 좀 내지 마.
뭐야?
아, 어머.
어, 진짜 무섭네요.
와.
장난 아니다.
<laughs> 저 밀짚 모자 아저씨는
밀짚 모자 동네 아저씨 아니에요? 아, 이장님인가?
계속 출연하고 계세요. 아, 정말 긴장됩니다.
아, 보니까 아프다.
어머.
아,
연예인이 되고 좋은 점.
아,
좋은 점? 음, 내가 내 용돈을 벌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저한테 좀 다른 모습을 많이 저 자신도 본다는 거. 그러니까 제가 딱 나온 거 보면은 그냥 저도 신기한 거예요. 그냥 마냥.
음,
오빠는 어때요?
저도 그래요. 저도 아직까지 무대에 올라가기 전에 지금 앨범 다섯 장이나 냈는데도 올라갈 때마다 처음에
음.
아휴.
임창정 겁 하나도 먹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철두철미하게 이나영 씨 보호하고 있습니다. 아, 저번 주와는 너무너무 상반된 모습이에요. 이나영 씨는 어떤 아, 이상형이 있어요?
저요 이상형이요? 어, 있어요. 저는 그러니까 되게 편한 거를 좋아해요. 우선은 대화를 많이 해보고 저랑 맞으면은 저는 거의 오케이일 것 같아요.
외모는 상관없어요.
네, 거의 외모는. 전 잘생기면 좀 부담스럽기 때문에
아,
그럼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요?
강호동 씨가 딱 적당합니다.
남자친구가 있는데 아, 이렇게 무서운 상황에서 혼자 <laughs> 나영 씨도 도망가면 어떻게 하겠어요?
음. 제가 지켜야죠.
나영 씨는 터프하니까.
네.
어, 나영 씨가 아주 용감합니다.
아, 그만할래요.
김새가 좀 이상해.
뭐, 지금, 뭐예요, 이거? 아, 진짜. 으아.
어, 이거 진짜 무섭네요, 그죠?
어머, 뭐, 뭐가 지나갔어요, 지금. 어머, 어떡해, 진짜 무서워.
어, 두 명이에요.
영화괴담이에요, 영화괴담. 어, 진짜 무서워. 와.
어, 아주 천천히 지나가죠.
네. 와, 진짜 무섭다.
야,
아.
임창정 씨가 담이 좀 세진 것 같아요, 그죠?
네, 좀 저번 주보다
제가 볼 때는 지금 임창정 씨가 기절인 것 같아요.
다시, 다시 돌아와요, 지금.
임창정 씨는 현재 기절, 기절 상태인가요?
이쪽에 앉을게요. 네, 가세요. 가세요. 제가 이쪽에 앉을까요?
아, 무서워서 어떡해.
제가 이쪽에 앉을까요?
이거 꿈에 나타날 것 같아, 이 노래.
어머. 뭐야. 어머.
여유가 좀 생겼어요.
어, 어, 가볼까요?
아, 안 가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와, 틈을 안 주네요, 틈을. 계속 지금.
이런 씨 터프가이잖아요. 네? 아, 이런 씨 터프가이, 터프가이.
이제 지쳤어요, 나영 씨가.
뭘 또 울지 말고, 울지 말고.
<laughs> 다 나타났어요, 지금 귀신들이 교실 안으로.
이나영 씨와 공포의 데이트 가져왔습니다.
아.
지금도 아직도 막 깨진 소리가 나고 난리가 났는데요. 어, 어떠셨어요?
정신이 없어요 지금. 아, 오늘 터프하게 좀 잘해보려고 그랬는데.
음, 음, 어, 저는 어땠던 것 같아요?
어, 오빠 잘하셨어요. 제가 너무 소리를 질러서 <laughs> 별로 어,
아, 아, 이제 겁쟁이 임창정이 아닌 정말 용기 있는 터프가이 임창정으로 다시 변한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이나영 씨는 백 점 만점에 한 이 담력으로 치자면 한, 한 육십, 칠십 점은 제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어.
아, 저번 주에 최지우 씨는 아, 구십 점 줬어요. <laughs> 어, 백 점 만점에 칠 점!
칠 점이었던가?
칠 점!
정말 오빠 없었으면은 기절했을 거예요 정말. 저는 한 구십오 점을 드려요.
학생님, 좋은 평 드리겠습니다.
어.
예.
감사합니다. 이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더 열심히 하시고 어, 행복하세요.
네.
건강하시고요.
네.
예.
오빠도 영화 계속 열심히 하시고 가수도.
예. 귀신 무서워하지 마시고 항상 이렇게 담력을 키움으로써 용기 내시고 사시고 화이팅 한번 하면서 오늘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네.
화이팅!